안녕하세요. 집 앞에 에버라스랑 뿔카노 같아서 한번 이거 잡아보려고 해요. 그리고 팬텀도 진화시키려 합니다. 자, 볼까요? 네, 귀엽네요. 역시 에버라스. 귀여워. 빨리 찍히렴. 자, 넌 파잉. 이런 애들을 위해서 하이퍼볼을 익혔던 거죠. 자, 어서 발악해봐. 발악이 아니고 뭐라 해야 되나? 반격? 점프 한번 해봐. 됐다. 자, 그레이트 뛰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어씨, 도망가지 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넌 내 거야. 오씨, 미친. 도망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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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면. 아우, 이제 혁고 있는 줄 알았네. 무슨 파란색인데 저래요? 씨, 혹시 triple S? 자, 그레이트 잭팟인가 그레이트 뛰었고요. 제발 잡혀라. 넌 솔직히 말해서 라지로 잡기 좀 그래. 잡혀. 나이스. 까꾸. 죄송합니다. 에버라스 잡았어요. <laughs> 얘가 제 볼을 먹었던 거예요? 자, 뿔칸까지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포고포를 살려고요. 아휴, 원래 있었는데 그 망가뜨려가지고 안 살렸지만 아무래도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차이가 커서. 별 생각 없죠. 근데 이제 뿔카는 별 생각이 없어요. 4세대까지 계속 나올 테니까 뭐 개체 높은 거, 뭐 CP 높은 거 이렇게 정도 이미 좀 많아서 쓸만한 거 없지만요. 네, 갖다 버리고요. 자, 그러면은 오늘의 메인 컨텐츠, 저거 괜찮으면 바로 진화시키려 했는데 캔디도 넉넉한데, 자, 일단 메인 컨텐츠 팬텀 만들겠습니다. 얘는 별로 좋진 않아요. 공격력이 훌륭하고 그냥 보통인데 CP가 높은 편이라 바로 진화하겠습니다. 미추 대비로 한번 뽑으려 했는데 이게 CP가 2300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 2200, 2300. 근데 괜찮은 것 같아서 바로 진화시킵니다. 경험치야 뭐. 문제는 이거 진화시키면 이제 고스트 메달이 또 200개가 되는 거라 그거 기념하려고 하고 있죠. 메롱메롱메롱. 자, 갑니다. 팬텀. 오랜만에 팬텀 뽑네 아주. 갑니다. 둥땅 둥땅 땅 둥땅. 어마어마한데요. 갑니다. 팬텀. 어후, 졸귀. 이거 입 벌리는 거 찍어야죠. 나이스. 베스포토. 뭐야, 2000밖에 안 돼? 예, 낚였네요. 2300 되는 줄 알았는데 잘못 봤나봐요. 잘못 봤네. 스킬이라도 좀 잘 뜨지. 팬텀.
HP 5000인가 이거? 똑같네요. 봅시다. 측정하면요. 레벨 29, 공격력 13, 방어 11, 체력 0. 이래서 제가 뽑은 거죠. 어차피 금방 죽으니까. 근데 아쉽게도 별로네요. 섀도우볼이 떴어야 되는데. 굳이 이 친구를 꼭 쓰셔야 하나요? 29렙이죠? 안 써? 망탕. 뭐야 왜? 아우, 저 감기 걸려가지고요. 지금 뭐 국물 마셔야겠어요. 아. 뭐야. 나이스 메달 획득. 뿅! 아, 이거 스샷 찍었는데, 아, 지금 녹화했지? 네, 상관없어요. 갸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스이쿤 떴네. 아무튼 뿅. 어디 있는데? 저 있군요. 저 끝 머리 부활절. 그러면 이만 뿅.